자, 정글 엘리스 아니거든요? 들어오면 고치. 리신도 알고 있어. 잠깐만. 잼신 보여주냐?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 사연. 자, 이번 시즌 tier와 플레이한 횟수, 플레사 top 엘리스, 본부 개합 200판, 본인의 new meta build 소개. 룬은 직공을 들고 선 내셔, 균열 생성기를 가는 top 엘리스입니다. 근데 선 내셔를 가면은 솔직히 내셔가 딜은 진짜 솔직히 센 템이 맞거든요. 근데 그만큼 몸이 좀 약하지 않나 많이? 야, 균열 생성기는 그래도 나름 좀 이제 체력이 붙어 있어가지고 되게 밸런스긴 한데 뭐 내셔 괜찮을 수도 있어요. 자, 아무튼 엘리스는 현재 정글챔으로 사용되고 있지만 top OP챔 그 자체입니다. 자, 특히 다리우스, 아트록스, 세트 등 중요한 스킬에 시전 시간이 있는 챔에 사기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이유가 딜교할 때 그런 스킬을 거미 2로 씹어주면서 그냥 유리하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자, 제발 top 엘리스 한 번만 써봐주세요. 정말 좋습니다. 자, 룬 및 아이템 한번 보자. 일단은 말 그대로 진짜 직공을 가요. 총 피해량 1379, 추가 피해량 1043. 뭐 이 정도면 좀 훌륭한데? 뭐 승전보 맨날 열심히 일하고 민첩함 좋죠. 최후의 일격 되게 잘 맞죠, 엘리스랑. 피해 맛에 굶주린 사냥꾼까지. 일단은 한번 게임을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보자. 자, 상대는 top 카밀이거든요. 카밀. 카밀이 엘리스 보면은 그런 말 하겠지. 아니 뭔데 니가 top으로 와. 녹턴이 집 갈라 했는데 뭐 얻어 걸려가지고 지금 투닥투닥 하고 있어요. 근데 웬걸 팀원들도 옆에 있긴 해. 오, 이게 맞나? <laughs> 근데 보통 이러면은 이제 만약 엘리스 말고 정석 top이었어. 그러면 한 2의 데미지를 입을걸 엘리스로 죽었어. 한 5의 데미지를 입지 않나. 그 정도로 위험한 new meta. 한번 라인 볼게요. 근데 어찌면 이 평큐짜리 좀 느낌은 있을 것 같긴 한데 옛날에도 평큐 평큐 하다가 갑자기 이제 고치 이후에 킬각이 되게 무서웠던 거거든. 어? 서로 맞다인데 이 두 번째 Q 돌면 엘리스가 잡냐? 오, 아니 여기서 이제 kill이 그냥 나버린다고? 잠깐만, kill각 한번 다시 볼게요. 각이 보이니까 바로 고치 이후에 직공 터트리고. 그러니까 만약 이제 그거잖아. 일단 이분이 내셔를 선으로 간다 했으니까 내셔가 나온 이후에는 아마 고치 맞은 이후에는 바로 죽지 않나? 여기서 잠깐만. 정글 엘리스 아니거든요? 방금 녹턴 왜 터졌냐? 이걸 또 뒤로 안 빼고 끝까지 딜교를 해? 와, 이거 미쳤습니다.
우와. <laughs> 이게 맞나? 좀 제가 녹턴 입장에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이게 왜 죽어? 요런 느낌 되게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솔직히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오면 thank you거든요? 너 죽었다, 일로 와봐.
어?
<laughs> 카밀이 습득이 됐네. 자기가 들어가면은 맞고 죽을 줄 아니까 카밀 입장에서 안 덤비죠 지금. 와, 이것도 솔직히 이 벽 타고 이러면은 도망치는 이 쓰겠죠. 카밀도 따라간다? 와, 뭐야. <laughs> 아, 이거 카밀이 살인다곤 살렸는데 이 결국에는 좀 이제 그냥 풀피 킬각이었네 애초에. 그냥 이것도 그냥 평평평 때리다가 상대가 들어오면 고치 매기고. 와, 카밀이 도망칠 수 있나? 있네. 아, 확실히 좀 그 옛날 엘리스 top의 좀 잔악무도함을 보는 것 같긴 하다. 녹턴이 봤어, 내 블루 뺏어 먹는 거. 이러면 쉽사리 못 보내주죠. 끝까지 가야지. 아, 여기서 이제 한 방에 죽진 않네. <laughs> 근데 이거 잘 풀리는 거를 좀 넘어서가지고 나름 괜찮은데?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내셔. 자, 그리고 내셔라서 이제 평타 짤짤이 기분 나빠요. 기분 나쁘게 아파. 아, 근데 내셔 이후에, 아니 고치 이후에 한번 딜 한번 보고 싶긴 한데 가나? 와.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정글러로서 이거 두고 볼 순 없지. 모든 걸 다 쓴 엘리스 일로 와. 모든 걸 다 가진 녹턴이 갈게. <laughs> 자, 그리고 균열 생성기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오케이. 그리고 또 정글 간의 심리전, 정글 간의 맞다이. 이거는 레드팀이 이긴 것 같은데? 아, 잠깐, 그러면 아래쪽에서 저러고 있으면 너무 좋죠? 카밀 입장에서 너무 나빠 지금. hugging이 안 돼. 엘리스가 무서운 이유? 타워 hugging이 절대 안 돼요. 이거 어쩔 거야. 아, <laughs> top은 top대로 박살, 본대는 본대대로 박살. 이러면 이제 뭐 끝났지. 전의를 상실했다 볼 수 있지. 아. <laughs> 이제 뭐 고치 안 맞아도 그냥 원콤 나네. 아. <laughs> 일단은 뭐 첫 판은 이렇게 끝났는데 다음 판 다시 한번 볼게요. 케일이 이번엔 만라인이네. 케일이.
이거 그냥 엘리스가 좀 대놓고 맞딜 거는 경향이 있긴 한 것 같긴 한데, 이번엔 그래도 케일이 좀 잘 받아치긴 하는데? 아, 잠깐만. 아, 이거 그거잖아. 아니, <laughs> top이니까 당연히 텔포 들고 왔겠지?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나 죽는 거였어? 점화였어?
잠깐만. 케일 여기에 모든 걸 걸었어요. 근데 이번에 고치대. 아, 빛나가지고. 아. <laughs> 아, 이 케일이 거의 이제 국가사업이라고 보면 돼. 그냥 모든 걸 건 국가사업. 이거 망하면 망하는 거야, 그냥. 망했어. 자, 그리고 갑자기 또 정글 싸움 하고 있네. 자, 정글 엘리스 아니거든요? 들어오면 고치. 리신도 알고 있어. 잠깐만. 잼신 보여주냐? 아. <laughs> 와, 근데 이거 리신이 이길만 했는데. 잠깐만. 야, 케일. 그치. 이대로 두면은 정치 대상이거든요. 아, 근데 플래시가 있었어. 무슨 게임 뭐 이제 라면 끓이기 직전인데 엘리스가 벌써 3kill을 먹었냐. 안돼. 아, 오히려 도움이 필요한 건 케일인데. 아, 근데 이거 기분 나쁘긴 하다. 엘리스 top이어도 다이브가 무섭네. 근데 이거 한번 더 해보나? 더 해보나? 더 해볼만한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아름다울 때? 근데 엘리스는 아름답지 않거든요, 지금? 아. 야, 안돼, 케일아. 지금 맞다이 뜰 때 아니야, 지금. 다음 Q 돌아오면 죽어요. <laughs> 자, 마간신에다 방출봉, 공속칼, 그냥. 아, 죽나요? 아, 뭐야, 죽진 않네. 무조건적인 죽음은 아니었구나. 이번엔 진짜 죽나? 아이고. <laughs> 그리고 그 거미폼이 되게 상대를 되게 좀 잘 따라잡는다 해야 되나? 거미 Q도 사실상 들어가기만 하면 대시라고 봐도 되고, 줄타기만 해도 거리 되게 좁힐 수도 있고, 코로나 시국이어서 거리두기가 좀 대세라지만은 엘리스는 좀 그거를 반대하는 느낌? 자, 그리고 리신은 이제 철저하게 지금 top 배제하고 있어. top 배제 지금 철저하게.
아, 어떡해. 이게 라인 갱을 버티고 버티고 버텨도 다이브 당해서 죽으면 그 버틴 게 무효화가 돼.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탑 뽀삐 아니에요. 정글 뽀삐입니다. 그 타워도 되게 잘 깨죠. 평 W 하면서 새끼 거미들이랑 투닥투닥투닥 타워도 되게 잘 깨는 편. 자, 그리고 드디어 6렙 찍었어요. 무적 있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뽀삐를 잡는 쾌거를 이루긴 했지만 <laughs> 이제는 그냥 진짜 걸리면 죽을 것 같은데, 걸리면. 그리고 굳이 고치가 안 맞더라도 평 W에도 딜이 엄청나게 <laughs> 딜 다시 한번 볼까? 자, KLP가 1012거든요. 1012. 그냥 케일님 지금 아셔야 될 게 지금 거미가 타란큘라급이 아니에요. 지금 그냥 물면 죽어요. <laughs> 이런 타워도 이제 밀리겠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타워도 밀렸고. 자, 그리고 15분 만에 2포. 케일아, 케일아, 이거 너 죽어요. <laughs> 아니, 이게 거미큐가 사실 상대 피가 없으면 없을수록 더 강해지는데 그냥 그딴 거 없네. 이것도 2차 그냥 바로 밀리겠죠? 이거 오히려 이거 요릭 마크2 아니야? 아니, 이거 새끼 거미랑 함께하는 그 철거 능력이 너무 뛰어난데? 아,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리신아, 드래곤 잡혔어. 신난다. <laughs> 아, 이러면 뭐 사실상 끝났지. 뭐 본대 싸움 또 밀렸겠다. 케일이 힘을 쓰려면은 한 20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조금만 버텨봐 진짜. 케일 진짜 20분만. 그럼 이제는 합류해서 싸워줄만 한데 케일아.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일단 방금 져가지고 bottom 억제기까지 밀렸고 이제 케일이 딜이 나와. 아까의 그 케일이 아니야 지금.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게임은 끝나겠네. 아, 막는 걸 포기했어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
<laughs>
빨간 팀의 포탑.
아, 근데 케일 좀 열받을 만한 것 같긴 한데. 자, 아무튼 간에 게임은 끝났습니다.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탑엘리스 한 줄 평. 그 옛날 탑엘리스로 호령하던 모습을 찾고 싶으신 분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부시 속 가렌, 그 이후엔 부시 속 앨리스였어. 그 옛날 그 느낌이 난다. 일단 탑 앨리스의 좀 이제 본 모습, 잔악무도한 모습, 그리고 케일의 오열, 되게 볼거리는 되게 많았던 판 같아.